그런데 말입니다. 불행히도 그 영예의 주인공이 여러분이 아니고 다른 부서에 여러분보다 딸리는 동료였다는 것입니다. 무엇이 문제였을까요? 누구나 다 아는 뻔한 얘기를 하려고 했다면 저는 이 영상을 만들지 않았습니다. 대인관계도 원만했고 업무 능력도 탁월했는데 여러분이 이번 승진에서 누락됐다면 마지막 세 번째, 그건
안녕하세요. 구청과장 출신 퇴직공무원 사막남 김경수입니다. 오늘은 선배도 가르쳐주지 않는 공무원 승진 빨리 하는 방법에 대해서 저의 노하우를 전수해 드리겠습니다. 공직생활 중에 승진만 한 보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직급이 올라갈수록 자리는 한정되어 있고 경쟁자가 많다 보니까 6월과 12월 승진철이 되면 승진이 임박한 직원들은 정말 피를 말리는 시간을 보냅니다. 예전에는 8급에서 5급까지 시험만으로 승진시키거나 아니면 인사잡음을 피하려고 연공서열로 승진시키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심사승진이 대부분입니다. 직급별로 1년에서 3년간 받은 근무성적 평정 점수를 합산해서 승진 후보자 서열이 정해지는데, 문제는 여러분이 승진 안정권에 있어도 안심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상된 변수가 승진자 결정에 영향을 주기 때문이죠. 승진은 잘난 직원을 골라내는 것이 아니라 문제가 있는 직원을 솎아내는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 6급과 5급 이상 중간 관리자의 경우는 예상된 변수의 영향이 생각보다 크다는 것이죠. 그래서 근무성적 평정이 있는 4월과 10월에는 승진 시즌보다 근평을 잘 받기 위해서 치열한 힘겨루기에 들어갑니다. 부서장 입장에서는 이때가 가장 난감할 때입니다. 먹이를 물고 온 어미새가 어느 새끼 입에다 먹이를 넣어줘야 될지 정말 망설여지는 순간입니다. 유능한 직원이란 일도 잘하면서 누적된 평소 행실이 스며들어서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동료를 짓밟지 않고 승진을 빨리 할 수 있는 방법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원만한 인간관계로 승부를 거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런 유형의 직원들의 공통점은 부서 회식이 있을 때 분위기를 띄우는 정말 분위기 메이커 역할을 자처합니다. 한 번 맺은 인연은 꼭 기억했다가 애경사는 빠지지 않습니다. 동호회 활동도 두세 가지는 기본이고요. 인맥관리도 소홀히 하지 않습니다. 학연, 지연, 혈연은 물론이고 흡연까지 합니다. 거기에 술까지 잘 마시면 술 좋아하는 팀장 과장과 어울리는데 금상첨화죠. 관리자의 의중을 파악하는데 절대적으로 우위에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요즘은 술과 승진과의 상관관계는 예전만 못한 게 사실입니다. 두 번째는 정말 중요하죠. 업무로 승부를 거는 방법입니다. 먼저 하늘이 두 쪽이 나도 출근 시간을 꼭 지키는 것, 그리고 자기 업무에 대해서 최고가 되는 것, 사실 이건 기본기이자 너무나 당연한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기본이 지켜지지 않으면 관리자는 여러분의 근본 뿌리까지 의심하게 된다는 것이죠. 간혹 출근 점검이 있을 때 늦는 직원이 있습니다. 이 직원이 두 번 이상 반복되면 평소 아무리 일을 잘해도 부서장은 불편한 마음으로 출근 점검이 있을 때마다 그 직원을 떠올린다는 사실이죠. 그리고 업무로 승부를 거는 두 번째 방법은 다양한 업무 경험을 쌓는 것입니다. 자신의 업무 외에 팀 동료의 업무, 옆 팀은 무슨 일을 하는지 관심을 갖는 것입니다. 그리고 편한 업무, 편한 부서만 찾아다니지 마시고요. 가능하면 2, 3년 주기로 여러 부서에서 다양한 업무 경험을 쌓는 것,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행정직이라면 기술 파트 분야에서 근무 경험이 더없이 중요합니다. 그러면 조직에서 자연스레 여러분의 몸값이 올라간다는 것이죠. 여러분 개인 발전에도 도움이 되는 건 물론이고요. 그러면서 조직은 서서히 여러분을 더 필요로 할 것입니다. 그리고 업무로 승부를 거는 세 번째 방법은 계획서를 잘 세우는 것입니다. 이것이 정말 기회인데요. 일부 기획부서를 제외하고는 공무원 일은 대부분 반복되는 업무여서 관계법령과 규정만 잘 익히면 일 처리하는데 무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평소에는 직원 개개인의 역량을 발휘할 기회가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365일 그런 것은 아니거든요. 간혹 신생 업무나 사회 이슈가 행정에 영향을 미칠 경우에 긴급하게 현안에 맞는 계획서를 수립할 때가 있습니다. 이때 부서장 눈에 확 들어오는, 즉 기대 이상으로 세련된 계획서가 올라왔을 때 여러분의 역량과 선입견이 재평가받게 되는 것이죠. 사람들이 보고 듣고 느끼는 것은 똑같습니다. 탁월한 업무 능력과 원만한 인간관계를 통해서 아, 이 직원은 조직에 도움이 되는 사람이야 까지 검증이 되면 승진심사위원회에서 경합이 붙었을 때 여러분은 승진이라는 영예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불행히도 그 영예의 주인공이 여러분이 아니고 다른 부서에 여러분보다 딸리는 동료였다는 것입니다. 무엇이 문제였을까요? 누구나 다 아는 뻔한 얘기를 하려고 했다면 저는 이 영상을 만들지 않았습니다. 대인관계도 원만했고 업무 능력도 탁월했는데 여러분이 이번 승진에서 만약에 누락됐다면 마지막 세 번째, 그건 부족한 2%, 셀프 마케팅이 소홀했기 때문입니다. 셀프 마케팅, 즉 자기 홍보가 부족했다는 말입니다. 나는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내 성과를 국장님이나 구청장님은 알 거야. 내가 이렇게 고생하는 거 주변 동료들 다 알고 있잖아. 여러분, 그건 착각이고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입니다. 우는 놈에게 떡 하나 더 준다는 속담과는 차원이 다른 얘기입니다. 관리자는 생각만큼 여러분에게 관심이 없습니다. 여러분, 제품이 아무리 좋아도 홍보를 제대로 하지 않으면 그 제품의 가치를 알아주는 사람은 없습니다. 똑같은 제품도 어떻게 포장하느냐에 따라 가치가 달라지는 것이죠. 자칫 관리자는 여러분보다 우는 놈에게 떡을 줄 수도 있다는 얘기죠. 만약 여러분이 이번 승진에서 누락되셨다면 혹시 사업을 진행할 때 중간 보고 없이 결과만 보고하지는 않았는지 관리자는 늘 궁금해합니다. 한 배를 탔기 때문이죠. 혹시 동료 혹은 선후배에게 평소에 모질게 하지는 않았는지. 저는 승진 때 다면평가에서 동료 직원의 신임을 얻지 못해서 사무관 승진에서 누락된 경우를 봤습니다. 혹시 자신의 성과를 보도자료를 통해 기사화하는데 소홀히 하지는 않았는지. 기사는 기관장의 치적으로 돌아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국장 이상 간부들에게 자신의 성과를 알리는 기회를 스스로 회피하지는 않았는지 한번 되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승진은 잘난 직원을 골라내는 게 아니라 문제 있는 직원을 솎아내는 작업이라고 말씀드렸죠. 승진은 절대평가가 아니라 상대평가입니다. 여러분, 업무도 잘 챙기시고 원만한 인간관계도 병행하면서 셀프 마케팅을 통해서 승승장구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제 얘기가 유익했는지요? 괜찮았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공직생활에서 얻은 소중한 경험과 정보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